안녕하세요. 책 읽는 히말입니다. 오늘은 위화의 허삼관 매혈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위화는 현대 중국 소설가입니다. 저는 허삼관 매혈기 외에도 장예모 감독의 영화로 만들어져서 유명해진 소설 살아간다는 것, 그리고 산문집인 사람의 목소리는 빛보다 멀리 간다를 읽었는데요. 하나같이 정말 좋았습니다. 위화의 글은 중국 현대사의 아픔을 유려한 필체로 담아내면서도 그것을 단순히 어떤 고통스럽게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유머러스하게 표현하는 점이 매력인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사람의 목소리는 빛보다 멀리 간다에 보면은 열 개의 챕터로 되어 있는 에세이집인데요. 이 중에 한 챕터는 제목이 루쉰입니다. 위화는 어렸을 적에 그 태양이 지구에 가장 가까워지는 시간이 언제냐? 라는 문제를 놓고 친구랑 말싸움을 합니다. 그래서 계속 평행선으로 이제 달려서 서로 자기가 맞다고 하는 와중에 갑자기 기발한 생각이 나서 위화는 친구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루쉰 선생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 이 한마디에 친구는 곧바로 수긍했다고 합니다. 아시다시피 루쉰은 아큐정전으로 유명한 문필가죠. 과학적 사실에 대해서조차 루쉰의 한마디가 절대적인 어떤 시대, 그것이 바로 문화대혁명 시절입니다. 이렇게 문화대혁명이라는 정말 누구라도 반동분자로 갑자기 잡혀갈 수 있는 이런 무시무시한 시대를 이렇게 유쾌한 장면으로 회상하는 위화의 창의력에는 정말 감탄사가 나오지 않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 허삼관 매혈기에도 문화대혁명 시대가 나옵니다. 허삼관은 허옥란과 결혼해서 세 아이를 두고 잘 살아가던 중이었는데요. 문화대혁명 시대는 사람들이 서로를 고발하는 일이 비일비재했습니다. 그런데 말로 하는 게 아니라 대자보를 게시하는 방법으로 했다는 거죠. 그런데 어느 날 허삼관의 아내 허옥란이 젊었을 때 매춘을 했다는 내용의 대자보가 길거리에 나붙습니다. 화가 나서 대자보에 대고 욕을 하는 허옥란. 그런데 허삼관은 아이들을, 아이들을 데리고 갑자기 훈수를 합니다. 그 부분을 읽어보겠습니다. 일락아, 너도 벌써 열여섯이고 일락이 너는 열다섯이다. 너희들 큰 길에 나가서 아무 대자보나 한 장 베껴서 말이다. 그걸 너희 엄마 욕한 대자보 위에 붙여라. 기억해라. 요즘 붙는 대자보는 절대 뜯어서는 안 된다. 대자보를 뜯어내는 것 자체가 반혁명이란 말이다. 절대 뜯어내지는 말고 그냥 한 장 베껴서 붙이기만 하면 된다. 이 일은 내가 나서면 좋지 않아서 그런다. 다른 사람들이 뻔히 알지 않겠니? 너희한텐 별로 신경 쓰지 않으니까 삼형제가 모두 나가 해지기 전에 일을 마치도록 해라.
문화대혁명이란 무시무시한 시절을 이렇게 유머를 담아 표현하는 위화의 입담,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결국 이때 홍위병으로 열심히 활약하던 두 아이 일락이와 일락이는 문화대혁명이 끝나고 지방으로 가서 일을 하게 되는데요. 그 와중에 결국 일락이가 병으로 쓰러지게 되고 그 병원비를 구하기 위해서 허삼관은 대륙을 돌면서 마지막 장대한 매혈 대장정을 나서게 됩니다. 결국 이 소설의 가장 클라이맥스가 나는 사건도 문화대혁명에서 시작된 거죠. 아시다시피 허삼관 매혈기는 하정우 주연의 주연 영화로 우리나라에서 영화로 만들어졌죠. 허삼관이란 제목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우리나라로 번안이 된 버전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를 배경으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문화대혁명도 대약진운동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허삼관의 연적이라고 할 수 있는 하소영이라는 인물은 갑자기 미군과 밀무역을 하는 부자로 각색이 됩니다. 원작 소설에서는 다 같이 가난하기 때문에 그런 차이가 없는 그런 배경이었는데 이렇게 갑자기 허삼관과 하소영이 단순히 허옥란을 사이에 두고 싸우는 연적일 뿐만 아니라 사실은 빈부격차가 아주 크게 나는 계급적인 어떤 대결 구도를 만든 것이 사실 저는 좀 탐탁진 않습니다. 어, 원작에서는 허삼관이 하옥란, 허옥란한테 그 구혼을 할 때 이런 말을 합니다. 자기가 하소영보다 두세 살 더 많으니까 그동안 일을 더 했기 때문에 모아놓은 돈도 내가 더 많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자기랑 결혼해라고 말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영화에서는 이 부분이 완전히 반전이 된 정도가 아니라 계급이 다른 계급으로 설정이 되죠. 이 부분이 좀 안타까운 이유는 이 빈부 대결 구도로 가면서 원작에 없는 어떤 원한 관계라고나 할까? 쓸데없는 사람들 사이의 어떤 대립 이런 게 나오기 때문입니다. 자, 영화를 보신 분들은 기억을 하겠지만 일락이가 병으로 쓰러지고 나서 이제 허삼관은 병원비를 구하려고 그 주위 사람들을 계속 돌아다니면서 병원비를 꾸게 되죠. 이때 하소영의 미망인한테도 결국 허삼관이 가지만 영화에서는 아주 매몰차게 거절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가난한 와중에 다들 십시일반으로 도와주는데 이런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는 좀 안타까운 장면이죠. 그런데 위화의 원작 소설에서 이 장면은 정반대입니다. 여기서도 일락이가 병으로 쓰러지자 병원비가 필요해서 허삼관은 이웃사람들, 친척들에게 돌아가면서 돈을 꾸게 되는데요. 하소영의 미망인한테도 갑니다. 남편도 죽고 벌이가 줄어들어서 오히려 허삼관 집보다도 훨씬 더 가난하게 사는 하소영의 미망인이지만 사람을 살리는 일이기 때문에 자기가 가진 얼마 안 되는 돈을 보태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장면이 영화에서 쓸데없는 어떤 대결 구도를 만들면서 사라진 것은 약간 안타까운 느낌이 듭니다.
다음으로 이 소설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장면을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약진 운동이 한창일 때 매일 옥수수죽으로 연명하던 허삼관은 이대로는 도저히 안 되겠다 생각하고 피를 팔러 갑니다. 피를 판 돈으로 가족들에게 국수라도 좀 사 먹어야겠다 이렇게 생각한 거죠. 그런데 일락이를 생각해보니까 자기 아들도 아닌데 국수를 그것도 피 판 돈으로 사주려고 하니까 도저히 이거는 나, 도저히 자신을 허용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일락이한테 오십 전을 주면서 너는 따로 나가서 고구마 사 먹어라 이렇게 하고 가족들끼리, 나머지 가족들끼리 승리반점을 갑니다. 그 예전에 피를 팔고 나서 피를 다시 만들겠다고 돼지간을 황주, 따뜻하게 데운 황주와 같이 먹던 바로 그 승리반점으로 가는 거죠. 자, 혼자 국수를 못 먹은 서름에 일락이는 하소영을 찾아갑니다. 친아버지니까 국수 좀 사주세요 이렇게 말하죠. 하지만 하소영이 왜 국수를 사주겠습니까? 일락이는 결국 국수가 먹고 싶어서 거리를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외칩니다. 국수 한 그릇 사주시면 제가 아들이 돼드릴게요. 허삼관은 일락이가 하소영을 찾아갔다는 소식을 듣고 참 결국 남의 자식 키워봤자 헛것이구나 하다가 그날 해질녘쯤 돼서 남의 집 앞에서 쭈그려 앉아서 울고 있는 일락이를 찾아냅니다. 왜 돌아왔냐고. 아예 나가서 돌아오지 말지. 이렇게 욕을 하던 허삼관은 갑자기 일락이에게 등을 내밉니다. 일락이를 등에 업고 허삼관은 욕을 하면서 걸어갑니다. 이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조그만 자식, 개 같은 자식, 밥통 같은 자식, 오늘 완전히 날 미쳐 죽게 만들어 놓고는 가고 싶으면 가, 이 자식아. 사람들이 보면 내가 널 업신여기고 맨날 욕하고 두들겨 패고 그런 줄 알 거 아니야? 널 십일 년이나 키워줬는데 난 고작 계부밖에는 안 되는 거 아니야. 그 개 같은 놈의 하소용은 단돈 일 원도 안 들이고 네 친아비인데 말이야. 나만큼 재수 온 붙은 놈도 없을 거다. 내 새는 내 죽어도 네 애비 노릇은 안 한다. 나중에는 네가 내 계부 노릇 좀 해봐라. 너 꼭 기다려라. 내 새는 내가 널 죽을 때까지 고생시킬 테니. 일락이 눈에 승리 반점에 환한 불빛이 들어오자 아주 조심스럽게 허삼관에게 물었다. 아버지, 우리 지금 국수 먹으러 가는 거예요? 허삼관은 갑자기 욕을 멈추고 온화한 목소리로 대답해 주었다. 그래. 책읽는 히말의 천권 가즈아! 오늘은 유화의 허삼관 매혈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별 다섯 개 만점에 별 다섯 개 다 드립니다. 꼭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정말 다른 건 다 필요 없고요. 일단 너무 재밌습니다. 그러면서도 정말 감동을 느낄 수 있고 살아간다는 건 무엇인지 또 가족이란 건 무엇인지 이런 생각도 하게 되고요. 특히 요즘 같은 세상에는 이제 더 이상 찾아볼 수 없지 않을까 하는 그런 다 같이 가난했던 시절에 사람들 사이의 어떤 끈끈한 정이랄까요? 그런 걸 많이 느낄 수 있는 그런 소설이었습니다. 오늘 유화의 허삼관 매혈기를 강력하게 추천드리면서 히말 물러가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